마음은 본래 고요하다. 마음이 시끄러운 날이 있다. 쉴 새 없이 올라오는 생각, 걱정, 후회, 분노, 서운함. 그 모든 것은 마음 위를 스치는 바람과 같다. 마음은 본래 고요하다. 다만 우리가 그 바람을 붙잡으려 하기 때문에 고요함을 잊을 뿐이다. 흔들리지 않으려 애쓰기보다 흔들리는 나를 그저 지켜보라. 아, 지금 내 마음이 이렇구나. 그 한마디 알아차림으로 마음은 조금씩 자기 자리로 돌아온다. 어디에도 가지 말고 그저 이 자리에서 너 자신을 다정하게 바라보아라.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다. 마음은 다시 조용히 맑아진다.